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여자로 미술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남편은 가부장적이고 제멋대로 구는 사람이었지만 제게 한번 단단히 혼난 이후로는 정신을 차린 상황인데요. 순종적이던 제가 어떻게 권위적인 남편을 혼내줬고 정신을 차리게 했는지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누라, 우리나라는 지금 예술가들이 다 멸종한 상황이야. 이런 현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안타깝다고 대답하면 되는 거야?
대답 참 건성으로 한다. 어쨌거나 예술하는 사람으로서 더는 이런 문제를 가만히 지켜볼 수가 없겠다 싶네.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나 이제 미술학원 일 관둘 테니까 일은 너 혼자서 해라. 내가 아는 학원에 적당히 소개해 줄 테니까 배우면서.
아직 신혼집 대출금이며 나갈 돈이 수두룩한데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나 이제 대학 졸업했고 미술 경력 하나도 없는 사람인데 벌이라고 해봐야 얼마나 된다고.
모아놓은 돈이야 어느 정도 있으니까 앞으로 일 년 정도는 문제 없을 거야.
망하면 어떡할지 대책도 없이? 애도 이제 임신한 상황인데 그런 문제는 생각 안 해?
어차피 유명해지면 돈이야 자연히 따라오는 거 몰라? 하여튼 난 속세의 일에서 신경 끄고 예술에만 전념할 테니까 그런 줄이나 알아. 너는 괜히 나 따라 헛바람들 생각하지 말고 미술학원에서 일하는 거 계속 열심히나 하고.
내 벌이가 당신보다 시원찮을 텐데 정말 괜찮을지 모르겠다. 잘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어허, 돈이든 경력이든 열심히 하다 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자꾸 징징거리면서 남자 앞길 가로막지 말고 협조해. 대한민국에 한번 날까 말까한 예술가 남편으로 두고 싶으면 말이야.
제가 미대 입시를 위해 학원에 다닐 때부터 미술학원에서 강사로 일하고 있던 남편은 실력이 뛰어나기로 인근에 소문이 날 정도였는데요. 실력만큼이나 자부심도 뛰어났던 사람이라 저는 그 사람을 정말 많이 좋아했었죠. 미대에 입학하자마자 대쉬를 하게 되어 사귀게 되었고 나중엔 결혼까지 하게 됐죠. 예술가로서 늘 존경스럽던 남편이었지만 결혼한 지 이 년 정도가 지나 애를 가지게 되자 이상한 헛바람이 들어선 집에 틀어박혀 그림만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더욱 황당한 것은 예술을 핑계로 이 여자 저 여자 가리지 않고 만난다는 것이었는데요.
당신 친구 중에 그 모델도 했었다던 사람 있지 않았나? 오이 아가씨였나 딸기 아가씨였나? 하여튼 그거 당선됐다던.
그런 친구 있기는 한데 왜?
내가 지금 영감이 필요한데 적절한 모델을 찾지 못하고 있거든. 그림에 참고도 할 겸 사진 좀 줘봐. 아니, 친구분한테 연락해서 내 모델 좀 해달라고 해라.
미쳤어? 걔도 이제 애가 둘이나 있는 유부녀야. 남편분한테는 뭐라고 설명하라고.
그림 그리겠다는 거지 뭐 바람이라도 피우겠다는 거 아니잖아. 너도 참 예술을 한다는 애가 왜 이렇게 고리타분하냐?
막말로 나 같은 남자 내조한다고 하면 친구 누드 모델도 해보라고 꼬드기겠구먼.
무슨 말 하는지는 알겠는데 절대로 안 돼. 차라리 내가 모델로 해줄게.
매일 보는 사이라서 화학적으로 그런 작용이 없달까. 너는 내 뮤즈로서 아주 부족해. 뭔가 짜릿짜릿하고 딱 보는 순간 그리지 않고는 못 견딜 만한 그런 모델이 필요하다고.
나는 분명히 안 된다고 말했고 앞으로도 그런 말 듣고 싶지 않네.
진짜 정 떨어진다. 결혼할 때만 해도 고분고분하더니 날이 갈수록 점점 반항적으로 돼가냐? 설마 내가 돈 안 벌고 있다고 너 나 무시하냐?
요즘 많이 예민해진 것 같은데 건강 좀 챙기면서 작업해. 맨날 라면만 먹고 퉁퉁 부어서 턱선도 아예 다 사라지고. 당신 정말 걱정돼서 그래. 햇볕도 안 쬐고 있으니까 사람이 무슨 허여멀게서 분필 같아.
이게 또 주먹을 부르는 소리를 하고 앉았네? 남편 바가지 긁는 거 보면 미술학원 일이 아주 편한가 보다.
그러잖아도 애들 가르치는 일 전념하다 보니 나름대로 요령이 많이 생겨서 그런가? 나도 학원 따로 차릴까 싶은 정도야.
야, 사람이 말이다. 분수에 맞는 그릇이라는 게 있는 거야. 괜히 허파에 바람 들어간 소리 하지 말고 지금 하는 일이나 열심히 해. 임신했어도 외국 여자들은 잘만 돌아다니니까 괜히 그거 핑계로 농땡이 부릴 생각 말고.
가부장적이고 권위적인 남편은 예술을 한다고 하면서 점점 히스테릭해지기 시작해서 마음이 아주 힘들었었는데요. 한 번은 맥주를 유리컵에 따라줬더니 손 적게 뭐 하는 짓이냐며 발끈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부터는 종이컵에 따라줬더니 누가 종이컵에 술을 마시냐면서 버럭 고함을 지른 적도 있었죠. 예술을 한다는 핑계로 모아놓은 저축은 저축대로 써대면서 술에 취해 행패를 부리는 남편을 점점 견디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여보, 미안한 일인데 당신 이번 공모전 정도만 도전해보고 앞으로는 다시 일이랑 병행하면 안 될까? 저축해 놓은 돈도 많이 쓰게 됐고 몇 개월 더 지나면 애도 낳게 될 텐데 그런 문제들은 생각해야지. 나도 이제 일하는 거 점점 임신 때문에 힘에 부쳐.
야, 내가 노니? 놀아? 성공하면 한 방에 역전될 텐데 뭐가 그리 걱정이야?
당신이 여자들 만나면서 써댄 모델료만 한 달에 이백 넘게 나갈 때도 있어. 생활비 부모님께 손 벌리는 것도 못할 짓이야. 언제까지 이럴 건데? 당신 정말 성공할 수는 있는 거야?
에이, 내가 이놈의 집구석에서 나가든지 해야지. 잔소리를 해대니 왔던 영감도 죄다 달아날 판이네. 젠장.
당신이 고생하는 건 잘 알고 있는데 아이랑 날 생각해서라도 이러면 안 돼. 언제까지 도전해보겠다는 약속이라도 좀 해줘.
알았으니까 좀 닥쳐보라고. 이혼당하고 싶지 않으면 좀 가만히 있으라 이거야.
일하면서도 공모전이라든가 대회에서 수상할 수 있잖아. 당신 당연히 그럴 수 있는 역량 있는 사람이잖아. 응?
야, 예술이랑 먹고 사는 일은 원래 병행이 불가능한 거야. 성공한 예술가들은 다 가난했어. 알아?
아이를 가지기 전만 해도 나름 가부장적이긴 했으나 친절하던 사람이 어찌 이렇게 변했을까 실망이 컸죠. 말도 통하지 않고 윽박만 지르는 남편의 모습 때문에 적잖이 충격도 받고 실망도 하게 되었는데요. 출산일이 다가오는 동안도 남편은 틀어박혀서 술을 마시며 여자를 불러대 그림만 그려댔습니다. 엄마, 엄마는 아빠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풀었어?
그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김서방이랑 또 싸웠나 보다? 왜? 김서방이 앞으로도 계속 일 안 하겠다니?
응, 그렇게 말하면서 나한테 막 이혼하자고까지 하는데 기가 차더라. 이 인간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래도 그이가 엄마한테는 고분고분하니까 좀 좋은 방법이라도 알까 해서.
김서방이야. 자존심이 원체 세니까 대놓고 건들기보다는 좋은 말로 구슬리는 게 좋지. 아니면 그런 자존심 센 타입도 수긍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사람을 데려오거나.
그이 위인전기에 나오는 예술가들 보면서 코웃음 치는 사람이잖아. 그 자존심 꺾이려면 한 삼 년은 더 비참하게 굴러야 할 것 같은데 어떡하나 몰라.
궁금한 게 있는데 하나 물어보자. 김서방은 왜 잘하고 있던 미술학원 일을 관뒀다니?
몰라. 예술이랑 돈 버는 일이랑 같이 할 수가 없다고 그러더라고. 나도 솔직히 어느 정도는 동의하는 부분이 있는데 요즘에 와서는 좀 납득이 안 가.
예, 예술가라고 예술만 하고 먹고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다 이 일 저일 건드리면서 입에 풀칠하고 예술도 하고 그런 거지. 그건 김서방이 완전 잘못 안 거다.
그러면 엄마가 그렇게 말 좀 해주면 안 될까?
그러지 말고 너도 공모전이나 뭐 대회 같은 거 출품이나 해보지 그러냐? 그런 데서 수상이라도 하면 김서방도 조금은 꺾이겠지. 일하면서 상 받는 거 불가능하다는 사람인데 네가 딱 증명하면 얼마나 좋겠어?
에이, 그이도 아니고 나 같은 게 무슨.
너 학교 다닐 때도 솜씨 좋다고 교수님들이 이뻐하고 그랬다며. 김서방한테 정신 팔리지 않았으면 내가 봤을 때 네가 더 성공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엄마가 무슨 말 하는지는 알겠으니까 한번 시도는 해볼게. 어차피 곧 출산할 일 때문에 학원도 쉬고 있는 참이니까. 돈을 벌면서 예술을 병행할 수 없다는 남편의 말에 반박하고 싶던 차에 엄마의 격려까지 더해져 출산을 앞두고 좋은 기회다 싶었죠. 저는 순수 미술 및 전시 기획을 하는 출품을 했고 발표 날짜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발표가 나기 전에 저는 출산을 하게 됐는데 남편은 아이를 보면서도 그렇게 기뻐하는 기색이 없더라고요. 이제 정말 제게 정이 떨어졌나 싶어서 오만 생각이 다 들었었는데요.
당신 예술을 한다고 여자들 만나고 돌아다니더니 이젠 나한테 완전히 식었구나. 이혼하자고 하면 나도 그렇게 할게.
뜬금없이 그게 무슨 소리야?
애를 봤으면서도 전혀 좋아하는 기색도 없으니까 내가 화가 나서 그래. 참고 넘어가려고 해도 그렇게 안 된다. 나도 더는 이렇게는 못 살아.
이렇게는 못 살면 네가 뭐 어떻게 할 건데?
이혼한다고 말했는데 뭘 또 묻고 앉았어. 당장 양육비며 위자료며 당신 내야 할 돈 많을 텐데 그런 것들 어떻게 할지 잘 생각이나 해두고 있어.
야, 일단 내가 하는 말부터 좀 들어봐라. 여자들 때문에 너한테 식었다거나 그런 거 진짜 아니거든?
애 가지기 전만 해도 까칠하지만 눈에서 꿀 떨어지던 사람이 당신이었어. 그런데 그러던 사람이 완전 미친 사람처럼 히스테릭해진 게 언제인지 알아? 우리가 애 가지고 나서였어. 그런데 내가 그 말을 믿으라고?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 하여튼 나는 이혼하자는 말 절대 허락 못하니까 그런 줄이나 알아. 그리고 곧 있으면 수상 결과 발표 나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고.
당장 애 분유에 기저귀에 들어갈 돈이 산더미인데 당신만 믿고 있으라고? 됐네요, 이 사람아. 우리 애 아니, 내 애는 내가 알아서 키울게. 산후조리원도 못 보내주는 사람한테 내가 뭘 바라겠어?
야이씨, 그거야 돈이 부족하니까 그런 거지. 모델비로 빠지는 돈 만만찮아서 나도 지금 부모님께 손 벌리고 있다고. 괜히 산후조리니 뭐니 엄한데 돈 쓰지 말고 그냥 운동해라 좀. 학원에서 일하면 자연스럽게 운동도 되고 얼마나 좋냐, 안 그래?
나 애 낳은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일이래. 진짜 독한 사람이다. 당신. 남편과 이제는 정말 끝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이혼이라는 단어를 떠올렸다가 아이를 생각하며 지우길 반복했습니다. 고구마를 네다섯 개는 단숨에 삼킨 것처럼 가슴이 갑갑하던 중 저는 출품한 작품이 공모전에 당선됐다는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인터뷰 후에 선정하여 지원금을 받고 전시할 기회가 주어진다는 말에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더라고요. 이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공유하고 싶은 사람은 남편이 아닌 저를 격려해주고 지지해줬던 엄마였습니다. 엄마, 나 공모전 당선됐어. 인터뷰 심사만 통과하면 나도 어엿한 예술가 명함 다는 거야.
세상에, 우리 딸 그게 정말이니? 난 그냥 해본 말인데 네가 정말 해낼 줄은 몰랐구나.
엥? 엄마 딸 믿어서 해본 말 아니었어?
네가 김서방 문제로 하도 스트레스 받아 하니까 뭐라도 붙잡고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말했던 거지. 어쨌거나 우리 딸 너무 고생 많았다. 기특해.
조금 서운하기는 한데 엄마 덕분이니까 봐줄게.
그나저나 우리 딸 공모전이며 출산이며 요 근래 많이 바쁘고 힘들었겠다.
애 낳고는 원래 푹 쉬어줘야 하는 건데 왜 산후조리원은 안 들어가고 있어? 인터뷰인지 뭔지 때문에 그래?
우리 형편에 산후조리원을 어떻게 가겠어. 그냥 없는 돈 몸으로 때운다 생각하고 버티는 거지.
뭐, 엄마가 김서방한테 너 산후조리원 보내라고 돈 붙여줬는데?
그게 정말이야? 그이는 당장 먹고 죽을 돈도 없으니까 산후조리원 꿈도 꾸지 말랬는데?
세상에, 김서방 대체 뭐 하는 사람이니? 뭐 하는 사람이길래 거짓말하고 내가 딸한테 준 돈을 가로채? 이거 가만히 둬서 안 되겠구먼.
일단 흥분하지 말아봐. 따져도 내가 따질 테니까.
예, 너 보나마나 또 김서방 하는 말이 무조건 옳소하면서 참고만 있을 거 뻔히 보이는데? 엄마가 나서서 김서방한테 한 소리 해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봐. 내가 정말 화가 나서 그래. 그동안 내가 띄엄띄엄이긴 해도 챙겨준 게 얼만데.
엄마, 나도 김서방한테 이제는 할 말 하면서 살고 있어. 그리고 나 인터뷰 앞두고는 있지만 공모전도 당선된 마당이니까 전보다는 더할 말이 많지 않겠어? 이혼하건 어떻게 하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딸 좀 믿어주라. 응?
기집애, 누굴 닮아서 이렇게 고집인가 몰라. 알았어, 너 알아서 해. 대신 엄마한테 어떻게 됐는지 꼭 보고하고, 알겠니?
알겠으니까 걱정 단단히 넣어두기나 하세요. 출산한 절 걱정한 엄마가 산후조리원에 저를 보내려고 했다는데도 그걸 빼돌린 남편. 그동안 한심한 모습을 보인 남편을 너무 많이 겪은 나머지 새삼 실망을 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이혼을 하고 차라리 속 편해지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였는데요. 여보, 단도직입적으로 용건만 말할게. 당신이랑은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까지인 것 같으니까 이혼하자.
그게 무슨 말이야? 왜 또 갑자기 이러는 건데?
엄마가 준 산후조리원 비용 당신이 삥땅 쳤다며. 대체 사람이 어디까지 한심해지려고 그러는 거야?
영감이 떠올랐는데 모델 고용할 돈이 없어서 그랬어.
그놈의 영감 핑계대면서 집에 틀어박혀 있는 날짜만 얼마니? 됐으니까 이혼하고 나서 많은 여자 만나면서 영감 받으세요. 저는요, 산후조리원 비용까지 빼돌리는 한심한 남편을 애 아빠로 두고 싶지 않거든요.
여보, 나도 진짜 힘들어서 그래. 이제까지 많이 도와줘 놓고 왜 이러는 거야? 원래 예술은 이렇게 고된 거라는 거 알잖아.
당신이 일이랑 예술이랑 병행할 수 없다면서 시간만 죽이는 동안 나 공모전 당선됐어. 출품한 작품 통과돼서 인터뷰 앞두고 있다고.
뭐? 그게 진짜야? 당신이 공모전에 당선이 됐다고?
내가 누구처럼 거짓말이나 하는 사람이야?
더 길게 말하기 싫으니까 이혼이나 하자. 제발 좀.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기다리기는 뭘 기다려. 와서 이혼 도장 안 찍으면 나 당장 집 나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그동안 숨기고 있었던 거 미안해서라도 다 말할 테니까 잠시만 내 얘기 좀 들어보라고.
남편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게 돈을 붙이더군요. 그 돈이라는 게 눈이 뒤집힐 정도는 아니었지만 남편이 지니기에는 상당한 비용이라서 놀랐습니다. 이게 다 무슨 돈이야? 산후조리원 가라고 엄마가 주신 돈보다 훨씬 많은데?
그동안 모델들 고용한다면서 쓰는 돈들이 많다 보니까 이래저래 돈이 많이 들더라고. 그래서 아마추어 모델분들 그려주기도 하고 오히려 내가 돈 받기도 하면서 모은 돈이야.
지금 내가 그게 궁금해서 묻는 말이야? 왜 이렇게 돈을 모으고 있었는지 이유를 묻는 거잖아.
우리 애, 당신이 임신하고 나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 학원 강사 일 언제까지고 할 수 있을지 모르는데 더 성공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고, 존경받는 남편의 좋은 아빠가 되려면 지금보다 더 성공해야 할 것 같더라. 그러려면 내가 이렇게 애들이나 가르치면서 시간 죽일 때가 아니다 싶더라고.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데? 나 그동안 당신 때문에 정말 힘들었던 거 알아?
미안. 나도 그림 그리면서 예술을 하겠다고 당장 일 때려치우기는 했는데 막막하기만 하더라고. 당장 성공할 수 있는 재능도 아닌데 언제까지고 당신한테 이렇게 빚지고 남자 새끼가 한량처럼 지내야 하나 한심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더 날 세운 말들 하고 술 마시고 못난 모습 보였던 거야. 내가 정말 쓰레기였던 거 사과할게.
그런 거라면 미리 말을 했어야지. 내가 그런 말 듣고도 이해 못할 사람이야?
그냥 나는 당신이 존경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결혼하고 나서도 딱히 이룬 거 없는 남자라고 여겨지고 싶지 않아서 미안하다. 그리고 내가 붙인 돈은 양육비랑 상관없이 그냥 내가 미안해서 주는 돈이니까 편안하게 써. 산후조리원 갈 수 있으면 꼭 가고.
할 말은 그게 다야? 나 당선된 것에 대해서 할 말은 없고?
일이랑 예술이랑 병행할 수 없다고 고집부렸던 것도 사과할게. 당신이 산증인인데 내가 무슨 말을 또 하겠어.
남편의 사과와 함께 진심 어린 반성의 얘기를 들으니 이혼을 결심했던 마음이 누그러져 결국 마음을 바꾸게 되었는데요. 엄마에게도 거짓말을 해 미안하다고 그 자존심 강하던 남편이 무릎을 꿇고 사과할 정도였으니 어지간히 미안했나 싶더라고요. 그날로 남편은 술을 끊고 뮤즈 얘기로 여자를 그리던 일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학원 일을 다시 시작하게 됐고 이제는 오히려 인터뷰 심사를 통과해 지원금을 받게 된 저를 내조하는 사람이 되었죠. 한때는 이혼을 결심할 정도로 아주 힘들었었는데 한바탕 난리가 있고 나니 부부 사이가 더 좋아지게 되었답니다. 좋은 부모가 되기까지 많이 성장해야만 하는 모자란 부부이지만 아이 잘 기를 수 있게끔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